찬미예수님, 오늘은 2월 23일 연중 제7주일입니다. 독서와 복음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1 독서입니다. 레위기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의 온 공동체에게 일러라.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나 주 너희 하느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너희는 마음속으로 형제를 미워해서는 안 된다. 동족의 잘못을 서슴없이 꾸짖어야 한다. 그래야 너희가 그 사람 때문에 죄를 짊어지지 않는다. 너희는 동포에게 앙갚음하거나 앙심을 품어서는 안 된다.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 나는 주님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제2 독서입니다. 사도 바오로의 코린토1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여러분이 하느님의 성전이고 하느님의 영께서 여러분 안에 계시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모릅니까? 누구든지 하느님의 성전을 파괴하면 하느님께서도 그 자를 파멸시키실 것입니다. 하느님의 성전은 거룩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바로 하느님의 성전입니다. 아무도 자신을 속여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가운데 자기가 이 세상에서 지혜로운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가 지혜롭게 되기 위해서는 어리석은 이가 되어야 합니다. 이 세상의 지혜가 하느님께는 어리석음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분께서는 지혜롭다는 자들을 그들의 꾀로 붙잡으신다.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지혜롭다는 자들의 생각을 아신다. 그것이 허황됨을 아신다. 그러므로 아무도 인간을 두고 자랑해서는 안 됩니다. 사실 모든 것이 다 여러분의 것입니다. 바오로도 아폴로도 케파도 세상도 생명도 죽음도 현재도 미래도 다 여러분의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것이고 그리스도는 하느님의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말씀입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하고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악인에게 맞서지 마라. 오히려 누가 네 오른뺨을 치거든 다른 뺨마저 돌려대어라. 또 너를 재판에 걸어 네 속옷을 가지려는 자에게는 겉옷까지 내주어라. 누가 너에게 1000걸음을 가자고 강요하거든 그와 함께 2000걸음을 가주어라. 달라는 자에게 주고 꾸려는 자를 물리치지 마라. 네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 그리고 네 원수는 미워해야 한다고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여라. 그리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그래야 너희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자녀가 될 수 있다. 그분께는 악인에게나 선인에게나 당신의 해가 떠오르게 하시고 의로운 이에게나 불의한 이에게나 비를 내려주신다. 사실 너희가 자기를 사랑하는 이들만 사랑한다면 무슨 상을 받겠느냐? 그것은 세리들도 하지 않느냐? 그리고 너희가 자기 형제들에게만 인사한다면 너희가 남보다 잘하는 것이 무엇이겠느냐? 그런 것은 다른 민족 사람들도 하지 않느냐? 그러므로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처럼 너희도 완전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고등학교 때 담임 선생님과 학습 면담을 한 적이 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저에게 반 등수를 보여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전에는 내가 이 친구보다 성적이 좋았는데 이번 시험에서는 그렇지 않아. 다음에는 적어도 이 친구를 이겨야 하지 않겠니? 선생님께서는 저를 아껴주시는 마음에 하신 말씀인 것을 알지만 솔직히 수긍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그 친구와 면담하실 때에는 저를 거론하시면서 잘하였다고 말씀하지 않았을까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날 일기에 다음과 같이 썼습니다. 공부는 친구와의 경쟁이 아니다. 진정한 싸움은 친구들과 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과 하는 것이다.
공부를 자신과의 싸움으로 여겨야 친구를 시기하지 않고 응원할 수 있다. 원수를 사랑하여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도 이런 맥락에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흔히 누군가를 미워하게 되면 우리는 그 사람과 싸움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엄밀히 말하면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 사람을 용서하고 싶은 나와 용서하고 싶지 않은 나 자신이 싸움을 하는 것입니다. 원수를 사랑하여라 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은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나를 극복하게 하는 힘입니다. 우리가 이 싸움에서 나를 극복하는 힘을 얻으려면 예수님께 도움을 청해야 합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가 지닌 사랑은 더욱더 깊어지고 넓어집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분께서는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을 꾸짖으면서도 그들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분께서는 그들의 위선적인 악과 싸우셨으며 그 악을 몰아내시고자 두려움에 피땀 흘리시는 연약하신 당신 자신과 싸우신 것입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오늘 복음 말씀은 예수님의 또 우리들에게 주신 계명, 사랑하여라, 원수를 사랑하여라. 이 말씀은 참 쉽게도 다가오지만 어려운 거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나와 친분이 있고 또 사이가 좋은 관계, 그가 나를 사랑하는 사이라면 나도 그를 충분히 사랑할 수 있고 정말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원수를 사랑하는 마음, 이 마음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인간으로서 정말 이거를 극복해내기가 힘든 계명이에요. 신부님의 이 고등학교적 묵상에서 일화를 말씀해 주셨는데 저도 비슷한 일화가 있어요. 근데 신부님께서는 아직 어린 고등학생 때에도 그때의 인성을 보여주듯 너무 바른 생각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른이 돼서도 이런 비슷한 경험을 가졌지만 이렇게 신부님처럼 그거를 사랑으로 극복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제가 어떤 분께서 너무 친밀한 <laughs> 관계여서 제가 대놓고는 말씀 못 드리고 어르신이 있어요. 어른이 있는데 그분께서 저를 누군가와 비교를 했어요. 비교하기 시작했는데 괜히 이 비교하는 비교 대상자가 점점 싫어졌어요. 그게 바로 내 마음속에 질투와 미움이 싹트게 된 거죠. 그 상대방이 비교하는 그 대상자가 저와 어떻게 저에게 해를 입히거나 그러지 않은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그게 참 무서웠던 것 같아요. 그 중요한 게 바로 그런 비교에서 시기와 미움, 그런 것이 싹 튼다는 거. 그래서 저는 그거를 많이 노력하기 위해서 그것 때문에 몇 년간 굉장히 힘들었어요. 기도하고 정말 주님께도 맡기고 매달리기도 했는데 이게 잘 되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그게 완만해진다는 거는 좀 느껴졌어요. 그런데 또 그분께서 그러한 상황으로 만들어 주시면 또 비슷하게 비교하고 이런 상황이 되면 또 불쑥불쑥 이게 올라와요. 그래서 완전히 내 안에서 이게 치유되지 않았구나, 사랑으로 이거를 극복하지 못했구나를 계속 느껴요. 그래서 앞으로 계속 해야 할 저의 숙제이고 과제인데, 그러면서 제가 경험하면서 느낀 건 제 자녀나 다른 누군가에게도 이런 경험을 해주면 안 되겠구나. 이게 비교라는 게 굉장히 무서운 거구나. 한 사람을 정말 한평생 어떤 큰 거에 눌리게 하는 십자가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혹시 경험을 하고 계시거나 또 이런 비슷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누구와 누구를 비교하는 그런 일이 있었거나 하는 걸 생각해 보시고 잘 묵상해 보세요. 그리고 주님께 좀 의탁하고 기도하고 도와주십사 청하시면서 이거를 해소하고 다시 사랑으로 극복하는, 내 안에 사랑으로 더 꽉 차게 할 수 있는 마음 갖게 해주십사 기도해 주세요. 기도하시는 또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날씨가 아주 쾌청하고 맑은데 진짜 코로나만 없으면 어디든 가고 싶은 <laughs> 마음이에요. 하지만 미사 그 안내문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 미사에 또 참여하시고, 또 면역력이 약하신 노약자나 어린이들은 집에서 미사 대신 할 수 있는 부분 묵주기도와 선행과 성경 읽기 하시면서 또 안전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전 내일 다시 만날게요.